아주 열심 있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으러 가버나움에 왔습니다. 아까 읽어서 우리가 알고 있지만 요한은 다른 공관복음의 저자들과 다르게 굉장히 자세하게 묘사를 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래서 이 수많은 사람들이 어쨌든 또 디베랴에서 온 배들을 빌려 타고 가버나움까지 와서 예수님을 그 다음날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25절에 그들이 예수님께 묻는 첫 마디가 무엇이냐면은 랍비여 언제 여기 오셨나이까 질문을 합니다. 언제라고 물어봤습니다. 언제 여기 오셨습니까? 아, 내가 이때 왔다 하면 되는데, 제가 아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예수님의 대화를 보면 뭔가 이게 참 알쏭달쏭합니다. 26절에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시냐면 대답하여 이르시되, 언제 왔느냐, 언제 오셨습니까 물어봤는데 시간을 대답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대답은 들어보시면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표적을 행했지만 다 눈으로는 봤지만 깨닫지 못했다는 말입니다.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진실로 진실로 이렇게 두 번 말하는 것은 말씀드린 대로 요한복음에서만 나오는 예수님의 말투입니다. 다른 복음서에서는 두 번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번 이야기하지만 두 번 진실로 진실로 아멘 아멘이란 말입니다. 저렇게 하는 것은 요한복음에만 나오는 아주 특이한 이 건데, 진실로 진실로 한 대를 쫙 이렇게 찾아보면은 다 중요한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저 진실로 진실로 하시는데, 사람을 만나자마자 진실로 진실로 한 것은 딱 두 번 나옵니다. 오늘 나왔고 딱 한 번 더 나왔는데 언제 그렇게 하셨느냐 기억하시는지, 니고데모를 보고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니고데모 3장과 오늘 6장의 말씀을 가만히 보면 굉장히 제가 봤을 땐 비슷합니다.
3장 1절을 보면, 그런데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오늘 무리가 온 것처럼 여기서 칭찬을 늘어놓습니다. 랍비여, 똑같이 그렇지 않습니까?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그러면 저렇게 칭찬을 던졌으면 칭찬을 받는 것이 인지상정일 텐데 예수님은 한마디도 거기에 대해서 대꾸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3장 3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기 나옵니다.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이야기를 하십니다. 니고데모는 사람을 다스린다라는 뜻의 이름이 바로 니고데모입니다. 그리고 그 유대인들 중에는 아주 뛰어난 이 땅의 바벨탑처럼 높이 솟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예수님을 칭찬하는 말로 왔지만 예수님은 그의 자아, 그의 우상을 무너뜨리시기 위하여 사람이 거듭나지, 위로부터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도 없다라는 엄청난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항상 그래왔지 않습니까? 사마리아 여인에게는 뭐라고 하셨습니까? 네 남편을 데려오라고 했습니다. 과거 있는 여자에게 상처가 되지만 왜 그랬을까요? 예수님이 상처 주는 분인가요? 아닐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랑 다릅니다. 예수님은 그 사람의 우상을 무너뜨리지 않으면 대화에 관심이 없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군중이 왔는데 보통 사람이라면 그 열광하는 자기의 팬 아닙니까? 팬 베이스가 왔는데 기분도 좋고 기특하다 이런 말을 해줘야 되는데 예수님은 딱 집어서 그 이유, 너희가 나를 찾는 이유, 그것은 우상입니다. 배부른 까닭이다. 이 말에 니고데모는 돌아가 버렸습니다. 감당할 수 없었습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고백을 했습니다. 그 앞에 무릎을 꿇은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이 군중들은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하느냐?
예수님이 진실로 진실로 이야기했을 때는 그때는 회개의 기회를 주는 겁니다. 그런데 자존심을 딱 내세우면 당신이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느냐, 그런 사람들은 다 떠나가게 됩니다. 이 사람들 다 떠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지금 예수님이 딱 걸어오셔서 여기 딱 앉아 계시고 저와 여러분이 쫙 줄을 서서 예수님께 다가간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이 뭐라고 하실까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아무개 앞으로 딱 나갔는데 예수님이 아무 말씀 안 하시면 살았습니다. 그건 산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 딱 나아가는데 예수님이 진실로 진실로 말씀하면 이제는 끝입니다. 예수님은 우리 안에 있는, 내 속에 있는 우상을 간파하시는 분입니다. 속지 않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니고데모가 찾아왔을 때 제자들도 분명히 있지 않았겠습니까? 만천하 앞에서 여러분들의, 우리들의 우상을 공개해 버리십니다. 그냥 다 드러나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 앞에서는 대충 가리고 종교 생활하는 것 예수님 앞에서는 통하지 않습니다. 그런 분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니고데모는 땅을 정복하는 사람처럼 아주 도전하며 사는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을 밟고 일어섰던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냥 그 니고데모의 놀이개감이 되고 싶지 않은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수가성의 불쌍한 여인 아니겠습니까? 그 여인의 여섯 번째 남자나 혹은 남편같이 기댈 존재가 되고 싶지 않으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오늘 군중들에게 다시 이끌려 빵을 공급해주는 사람이거나 병을 고쳐주는 혹은 독립투사로 이용당하고 싶지 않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교만한 인생을 향하여 네 우상은 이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때 진실로 진실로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며, 오늘 그 사람들의 우상은 무엇이냐? 떡 먹고 배부르다는 것은 밥을 달라는 말도 표현이 되지만 그냥 이 땅에서 만족하고 사는, 그냥 배만 부르면 좋아하는 그러한 것이 바로 너희들의 모습이다라는 것이고, 또 다른 예수님의 제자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빌립보서 3장 18절에 보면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십자가의 원수가 무슨 대단한 적그리스도 같은 것이 아니라 그 다음에 보면 19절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뭐라고 합니까? 배라고 합니다. 그들의 신은 우상이요 라고 말하는 것조차도 너무 고상할 정도로 예수를 모르는 인생은 그냥 내 배를 따라 사는 인생, 이 배는 육신의 가장 원초적인 원함과 정욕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결국에 이 세상이 원하는 것은 무엇이냐? 금자탑을 쌓고 바벨탑을 쌓고, 그것은 고상한 표현이고요. 이 세상 사람들이 원하는 건 딱 하나인데 배부름이다라는 겁니다. 배를 따라 산다는 겁니다. 저 배는 인생의 모든 정욕을 포함하고 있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의 신은 배일 뿐이다. 오늘 예수께서 자신을 찾아온 사람들을 향하여 이렇게 이야기하는 모습을 제가 가만히 보면서 예수님은 참 어떻게 보면 참 냉정하시지만 죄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하신 분이시구나. 우상 중에 예수가 엑스트라로 하나 더 얹혀지는 것을 예수님은 철저하게 거부하시는 그런 분이시구나. 예수님은 죄가 없으시기 때문에 오늘 저 행동은 죄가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낯설게 보이지만, 차갑게 보이지만 저 예수님의 하신 행위는 죄가 아닙니다. 저렇게 말한 걸 죄라고 하면 예수님을 죄 있는 사람으로 몰아가면 그것은 성경적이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것이 우리는 과연 예수를 얼만큼 알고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은 어느 정도 알고 있고 행적은 알고 있지만 이런 대화를 통해서 나오는 예수님의 모습. 히브리서 1장 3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다 이야기를 합니다. 그의 능력, 예수의 능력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예수님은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신다 하셨어요. 우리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고 부활한 것만 압니다. 내 죄를 사하시려 죽으셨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이 하시는 모습을 보면 죄를 정결하게 하시는 일을 하시는 예수는 죄를 죄라고 이야기해 주는 예수님이에요.
저 사람의 우상을 끄집어내셔서 공개하시고 이것이 네 우상이다 이야기해 주는 분이십니다. 죄인을 향해서 너는 죄인이다 이야기해 주시는 분이 바로 죄를 정결하게 하시는 예수님. 예수님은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진실로 진실로 이야기할 때 우리는 잘 들어야 합니다. 진실로 진실로 했을 때는 그 쓰디쓴 말씀을 듣고 내 우상이 무엇인지를 솔직하게 고백을 하고 그 우상을 깨버리고 주께 가는 사람, 영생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6장 37절 나중에 보겠지만 예수님은 그렇게 무서운 분만은 아닙니다. 6장 37절에 보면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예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무서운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죄를 죄라고 말해주니까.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자비로운 분입니다. 왜냐하면 그에게 오는 분을 내쫓지 않을 뿐만 아니라 그 죄를 또 그 죄인들을 위하여 죽으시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강력하고 무섭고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은혜롭고 자비롭고 그 예수님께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것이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두 번째로는 너희가 나를 찾은 까닭이 이렇다까지만 이야기하시면 정죄로 끝나게 될 수 있지만 3장에서도 그랬고 요번에도 그랬고 예수님은 살 길을 계속해서 이야기해 주십니다. 그래서 6장 27절에 보면은 그들에게 어떤 의미에서는 복음을 전해주는 겁니다. 지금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사람의 아들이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니고데모에게도 그랬고 이 사람들에게도 그랬고 일단 예수님의 대화의 방법은 그 사람들의 우상을 깨어버립니다. 당황하도록 만듭니다. 겸손케 만들기 위해서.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살 수 있는 방법을 이야기해 주시는데 여기서 말씀하시는 썩을 양식이라는 것은 그러면 우리가 일하는 것 자체가 다 잘못된 것인가? 당연히 그런 것은 아닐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그런 것을 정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소명에 충실하게 정직하게 최선을 다해 먹을 양식을 위하여, 일용할 양식을 위하여, 가족을 부양하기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이고 또 청지기의 사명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오늘 하시는 말씀은 썩을 양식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것은 우리 인생이 무엇을 위해 살고 있느냐 점검해 보라는 말씀입니다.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해서 일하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 이 말씀을 들으면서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서, 예수님 앞에서 우리는 무엇을 위해 살고 있는지 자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의 시간은, 우리의 보물은, 우리의 달란트는 무엇을 위해 어디에 쓰고 있는가? 나는 내 육신의 일을 위해서만, 썩을 양식을 위해서만 쓰고 있는가? 아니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고 있는가? 예수님은 그렇게 명령을 하고 계십니다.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라. 썩어질 양식이 아니라 영생하도록 있는 영원한 나라의 것을 먼저 찾고 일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생각해 보면 그 사람은요, 위로부터 태어난 거듭난 사람들만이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하는 말은 열심히 주를 섬겨라가 일단은 아니지 않습니까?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준다 했습니다. 즉, 우리가 하는 하나님의 나라와의 영생하도록 있는 이런 하나님 나라에 관계된 일을 할 수 있는 것은 예수님께 가서 받아와야 되는 것이고, 그에게 가서 그를 믿고 거듭나고 그와 관계를 맺고 그로부터 받는 사람. 그래서 오늘 썩지 않을 양식을 위해서 일할 수 있는 사람들은 거듭난 사람들이요, 중생한 사람들이 새로운 인생의 목적을 가지고 새로운 desire를 가지고 appetite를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 바로 이 사람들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골로새서 3장 1절에 보면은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조건입니다. 위의 것을 찾으라. 그 사람들만 위의 것을 찾을 수 있는 눈이 열리는 것이고 욕구가 생기는 것이고 그러한 마음이 생기는 것이지, 거듭나지 않은 사람이 어떻게 위의 것을 볼 수 있고 니고데모에게 말씀한 대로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고 하나님의 나라를 찾을 수 있습니까? 그렇게 할 수 있다 하는 것이 인본주의가 되는 것이고, 거듭남을 건너뛰어 무언가를 하는 것, 예수님의 가르침은 아닙니다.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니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그렇습니다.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습니다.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이 말씀은 거듭나서 완전히 그 삶이 뒤바뀌고 그의 관점이 바뀌고 욕구와 욕망과 인생의 목표가 바뀌고 거듭난 사람들이 위의 것을 찾는 것이다. 그래서 예수님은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라는 말씀을 그 군중들에게 했을 때는 열심으로 나를 섬겨라 라는 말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거듭나라, 나를 믿어라, 내 앞에 무릎을 꿇어라, 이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들으면서 나는 구원의 소유자인가? 나는 구원을 확신하고 있는가? 나는 구원의 기쁨과 감격이 있는가 먼저 점검하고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예수님 앞에 설 때에 만일 예수님이 여기 계시면은 진실로 진실로 이 말씀은 듣고 싶지 않습니다. 그것은 내 마음에 우상이 있을 테니까. 하지만 정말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찾고 이렇게 살아간다면 예수님은 여러분을 만났을 때 진실로 진실로 이렇게 무서운 말씀하지 않고 예수님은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말씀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한 말씀을 듣는 진실한 거듭난 예수님의 제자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는 28절에 그들이 물어봅니다. 그들이 묻되, 그 말을 듣고 그들이 묻되 우리가 어떻게, 이제는 어떻게입니다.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까? 이 질문은 하나님의 복음을 들은 사람들이 종종 하던 질문들입니다. 사도행전 2장에서도 베드로의 설교를 들은 사람들이 어찌할꼬 했습니다. 또 사도행전 16장에서도 그 간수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물어봅니다. 여기서도 이 사람들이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어쨌든 지금 물어봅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까? 이렇게 물어보는데 예수님의 대답은 또 어떻게 보면 동문서답 같습니다. 어떻게 하겠습니까? 어떻게 하기를 원하십니까? 알려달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셨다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일은 봉사도 아니고 섬김도 아니고 그 말이 아니지요. 지금 예수님 눈앞에 있는 이 사람들이 가장 필요한, 이 사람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교회를 찾아 전도되어 온 사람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찬양대에 서고 저기서 섬기고 이런 것이 그 사람에게 중요한 것이겠습니까? 저와 여러분에게 가장 중요한 첫 단추가 무엇이겠습니까? 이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의 눈앞에 열심을 가지고 배를 타고 쫓아온 사람들입니다. 그들에게 열심이 부족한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찾아온 것도 귀한 것이지만 예수님은 계속해서 그들에게 지속적으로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 누굽니까? 예수가 누구인지를 정확하게 믿고 알고 그 앞에 회개하고 거듭나는 것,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다. 너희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일단 믿는 것이다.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믿음은 무엇입니까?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믿음은 종교의 창시자를 믿는 것이고 이성이 끝나는 그 뒤에 있는 비논리적인 것을 믿는 것을 믿음이라고 생각하고, 인생이 힘들어 의지할 곳을 찾는 사람들이 기대는 것을 믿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세상 사람들이 보는 믿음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교회, 우리 예수교에서의 믿음은 무엇이냐면은 그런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 예수를 정확하게 알고 믿는 것으로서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통해서 하신 십자가의 구원을 믿는 것으로, 부활을 믿는 것으로 우리 예수교의 믿음은 어떤 대상을 의지하려는 인간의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이 완성해 놓으신 구원에 저와 여러분은 그 어떤 것도 보탤 수가 없기 때문에 그 완성된 구원을 믿는 것으로 우리 예수교의 믿음은 모든 인류의 행위와 교만을 무너뜨리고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고 완성하신 그 놀라운 구원을 인정하는 것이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교의 믿음은 하나님을 가장 기쁘게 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가장 영화롭게 하는 단 하나의 방법은 행위가 아닙니다.
무엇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인생이 하나님 앞에서 할 수 있는 것 없습니다. 그저 하나님이 하신 일을 믿고 인정하는 것. 그리하여 히브리서 11장 6절에 무엇이라 하느냐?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인 것입니다. 믿음 없이는 예수님이 인정해 주지 않습니다. 어떠한 모습으로 열광을 하던, 어떠한 열심으로 무엇을 하고 있던 포인트, 핀트가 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1장에 보면은 17절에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교회 예수 믿고 끝나는 것이 아니고 입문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는 예수 믿는 그 순간부터 하나님 앞에 서는 그때까지 믿음으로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하는 모든 행위가 믿음에서 나와야 된다는 말입니다. 저도 생각해 보았습니다. 주일이 되면 저는 여기 올라와서 설교를 합니다. 하지만 이 설교가 하나님 기뻐하시는 설교가 되려면 어떻게 설교해야 되는가? 믿음으로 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 설교를 통하여 구원받는 영혼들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일주일 동안 우리 교인들이 살 수 있는 영적인 양식이 공급될 줄로 믿습니다. 믿음으로 설교하고, 믿음으로 찬양하고, 믿음으로 주보 나눠주고, 믿음으로 부엌에서 섬기고, 믿음으로 미디어에서 섬기고, 밖에서 섬기고, 주일학교에서 섬기고, 우리 하는 모든 행위는 믿음에서 믿음으로 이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의인으로 그렇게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믿음으로 하지 않는 일은 나의 일이 되는 것이고, 믿음으로 하는 일은 하나님의 일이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 하시는 모든 일에 믿음으로 함으로 말미암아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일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을 통하여 우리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존귀한 삶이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